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여러분과 함께 명곡 신곡을 내 공부하는 가시. 자, 오늘 강문경 씨의 가시입니다.
가시입니다.
네.
자, 첫 소절 보면요.
네네.
어디 넣으시면 잘 보시나?
아, 여기 좋아요.
여긴가요? 저 단추 잘못 끼워 어긋나고 말았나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일단 단조이고, 네, 첫 단추 잘못 끼웠다는 거 보니까 뭔가 좀, 네, <laughs> 사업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네. 예, 그런 사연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네네. 아, 이거 웃을 일이 아니다. 첫, 예, 사업이 잘못됐는데 우리가 웃을 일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네네. 자, 첫 단추 정통 트로트이고요.
네.
그리고 단조이니까 단조이고 또 슬픈 노래일 때는 어, 일단은 발성을, 네.
가, 네, 인후상부성 개방음으로 하면 안 되죠. 네.
예예.
그래서 첫 이 포인트 성대를 네, 이십 퍼센트 정도 띄워서 그 느낌도 들어가야 되지만 저는 이제 호소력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 힘을 조금 사용하면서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호호. 음, 살짝 밀어주면서, 네.
네. 그래서 첫 이런 느낌이 아니라 첫 단추 이렇게 가는데 슬러 슬러 하면서요.
네. 첫 단추
잘못 끼워 여기까지는 끼 또 슬러 하나 정도만 가고요.
잘못 끼, 요거를 끼, 네, 슬러.
네, 어긋나 나까지는 음정 포인트가 조금 낮아요. 근데 어긋나 여기서 한번 뜹니다. 아로 내성 모음 쪽에서 한번 띄워주고요.
네. 어긋나 올라갑니다. 어긋나
그리고 여기서 절정으로 코 본디음은 이렇게 했다가 코, 네, 이렇게 가성으로 두성으로 가면서 뒤집어줍니다.
뒤집는 목. 네.
네, 그렇죠.
고.
어긋나고 하고 순간적으로 다른 노, 다른 분들은 어쩌면 좀 길게 끌 수 있는데 강문경 씨는 네, 뒤집자마자 싹 멈춥니다.
네네. 음.
고 말았나요? 네, 활강 말, 그 다음에 이동하는 음정 아, 세 개를 네, 명치를 이용해서 내려주죠.
네. 어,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같이 걸어주고 하나
음. 저희가
나. 네, 각각 음 하나에다가 복부 바이브레이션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나요.
네. 그렇죠.
마지막 요자에는 네, 그렇습니다.
두성 복부 바이브레이션. 네.
어긋나 이렇게 해서 어긋나 같은 음에서 출발해서 끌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 어긋나 올려놓고 끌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네, 우리가 어, 끌어올릴 때는 항상 마지막 끌어올리는 그 음에 바로 한 음 밑에서 끌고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어긋나 너무 많거든 이게 그 포르타멘트가.
네.
그래서 어긋나 미리 올려놓고
네. 어긋나고 말았나요? 이렇게 하고요.
네,
자, 사, 네, 이렇게 활강과 호흡으로 같이 내려주고요.
네,
랑에 조금 당기는 듯한 느낌을 주고요.
네, 네.
그래서 네, 긴 짭 이런 느낌으로 push and pull 느낌도 사랑해 이렇게 하고 pick me 여기만 어, 음정 포인트를 굉장히 높여서 포인트를 일부러 줬습니다.
어허, 어허.
네, 전반적으로 다 이게 슬프고 어두운 느낌에서 백미만
그러니까 성대에서 소리를 한 몇 퍼센트를 이게 네, 한 이십 정도, 삼십 정도로 이렇게 어, 떼고 그 사이에 이십 정도, 삼십 퍼센트의 어, 두성이 들어오도록 만들어 놨다가 여기서 백미에서는 완전히 백 퍼센트 딱 붙이는 거죠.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이 정도면? 네, 감정을 갖고 하는데요. 네, 네, pick me 한 다음에 또 라면에서 조금씩 내려오면 pick me 라면 이게 아니라 pick me 라면 돌아오는 거죠.
네, 또 두성을 한 이십, 삼십을 포함시키기 위해서 성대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 발성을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랑의 백미라면 이런 느낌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영원토록. 네, 여기도 이동하는 음정이에요. 총 세 개가 들리니까 토록 대신에 흐느껴야 되니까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같이 해주시면 좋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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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개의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어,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투, 오, 네, 영원토록,
두 개 정도인가요? 네, 그렇죠.
네,
둘이 함께 여기가 네, 슬러 활강처럼 깨 살짝 네, 내려가는 걸 들려주고 지나갑니다.
네, 깨.
사는 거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보통 이제 요럴 때는 사는 크지 할 때 사는 크지 요렇게 보통 옛날에 많이 불렀는데 여기는 깔끔하게 부르기 위해서 사는 거지 아무 꾸밈 없이 그냥 내렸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먹다가 이렇게 나오는데 네, 이제 먹다가 목에 걸린 가시 같은 이런 가시 같은 사랑, 여기가 이제 주제 구간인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쵸.
불편하죠. 이거 정말 성가십니다.
걸려본 사람만 알아요. 저 걸려봐가지고 네, 저희가 생선을 잘 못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네.
네, 혹시나 걸릴까봐.
어.
자, 음, 먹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예령음으로 강조를 해주는 느낌으로 줍니다.
네.
먹 이렇게 할 건데요.
네.
음 예령음 들어가면서 먹 슬러와 함께 가성 두성으로 가면서 뒤집습니다.
네.
그래서 먹 이렇게 끝나죠.
음, 네, 예령음에서 음,
그렇죠. 그리고 음절을 나눠버리고 막 먹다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먹다가 이렇게 갈 겁니다.
네. 네, 어차피 먹자의 받침이 기역이라서 폐쇄음이라서 끊어질 수밖에 없고, 끊어지는 것을 그냥 이렇게 주는 것보다는 네, 불파 상태에서 살짝 뒤집는 목으로 이쪽 징검다리에서 저쪽 징검다리로 살짝 건너뛰는 듯한 그런 느낌.
기역이라서 불파 상태가 네.
먹, 먹 이렇게 되게.
네. 먹다가 목에 컬컬 걸리네. 또 뒤집어주고요.
네,
가시 시. 네, 발성의 전환이 들어가죠.
네, 가성으로 갔습니다. 그죠?
네.
자, 가성 갈 때는 일단 우리가 원칙이 있죠.
네, 목에 힘을 빼고요.
네,
내려간다는 느낌을 주시는 게 질감이 좋은데요.
네, 네,
올라간다 생각하면 긴장이 되고 힘이 들어가서 가시 이런 소리가 나오고, 내려간다 생각하면 가시 확 내려가지죠.
네, 네, 가성이 되죠. 만약에 들고 올라가게 되면 가성으로 넘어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가시,
네. 그렇죠. 가시 같은 같은. 네, 여기는 대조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 명치를 한번 치면서 가, 가 반 꺾는 목처럼 이렇게 내려오죠.
네, 가시 같은, 가시 같은,
그렇죠. 가시 가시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시 가운데가 뒤집는 목과 함께 온 꺾는 목이 들어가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뒤집는 목, 그 다음에 온 꺾는 목을 주니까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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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이렇게 되네요.
네. 네, 온 꺾는 목이 들어간 이유는 뒤에 같은이랑 완전하게 이어진 붙는 느낌을 주어서 네, 가시가 이렇게 이어지게 돼버립니다.
같은 음이니까 가시끝, 가시끝, 네,
그렇죠. 튼 방금 하신 대로 네, 뒤집어 주고요.
네, 튼,
네, 내 사, 내 사 이렇게 살짝 끊어진 멈칫하면서 사자로 넘어간 느낌 줍니다.
음.
내 사 이게 아니라 내 사랑이 결국 사에 있는 시옷을 중철 발음하듯이 네, 한번 껑충 해주는 거죠.
네. 중철 발음하니까 내시 또 폐쇄음이 돼가지고 내 밑에 시옷 받침이 들어감으로써 딱 끊어지게끔 만들어 놓고 리듬을 준 거죠.
네, 네,
네, 사자에다가 그 힘을 받아가지고 약간 약한 임팩트를 주는 게 네.
네, 임팩트를 주면
내 사랑이. 네, 이 강문경 씨가 네, 어, 기교도 좋고 감정 표현력이나 이런 것들이 좋은 게 특히 이렇게 이제 에, 임팩트 같은 거 이런 처리가 참 굉장히 능숙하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매력이 있는 가수라서 이런 점을 우리가 잘 살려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뱃 이렇게 힘줘서 가는 게 아니라 마치 울먹이듯이 뱃 복부 바이브레이션과 함께 두 번 뜨듯 뱉지도 삼키지도 이렇게 부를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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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도 배치도
네, 맞습니다. 그럼 이거는 임팩트가 들어간 복부 바이브레이션인가요? 아니면
배, 네, 배지도 이렇게 배지도 이렇게 해도 되고 배지도 배지도 배 반 꺾는 목을 해가지고 지도를 붙여도 되고 배지도 이거는 반 꺾는 목을 붙인 거고 배지도 이거는 흔드는 목을 붙인 거고.
네, 네, 뱉지도 이렇게 하셨는데 그 다음에요?
그렇죠. 요거는 반 꺾는 목에다가 지도를 붙인 것 같아요.
음. 네, 자, 그 다음에 삼키 하면서 내려오면서 이지도 이라는 걸 발음하고 가셨거든요.
네. 네, 삼키지도 이지도 이지도 네, 삼키지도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추가 모음 들어간 건가요?
추가 네, 예.
네, 추가 모음.
삼키지도 이지니까 삼키지도
네. 그 다음에 못하는구나. 요거는 못이란 시옷 받침 때문에 멈춘 느낌이 가면서 가는 거고요.
네, 못하는구나 못하는 거 이게 나 여기는 못하는구나 이거죠.
네, 요 슬러인데 거의 그냥 못하는 요 정도입니다. 막 천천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 못하는구나.
예, 예,
아하. 네, 이렇게 올라가고 슬러 형태로
네. 아하.
허, 두 번 허, 네, 이렇게 이 정도만 어쩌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반 꺾는 목인데 허, 이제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강조를 했네요.
복부 바이브레이션으로. 네, 어쩌다 가시가, 네, 호흡 많이 들어가서 가시 비슷하게 되고요.
네, 가시가
되어 이라는 추가음 또 넣어서
되어 A, A, E, 그럼 복합 모음이 되네요.
네, 이요. 네, 복합모음 태여 트로트에서 많이 나오죠.
네. 네.
중간에. 물론 발라드 댄스에도 나옵니다.
어, 나옵니다.
네.
그렇죠? 이게 말맛 때문에 그러는데 표준말로 하게 되면은 가시가 되어 이렇게 되는데 말맛이 없고 이가 들어가게 되면은 네, 가시가 되어 이어 말맛이 생기는 거죠.
네. 네. 에이야. 네.
네.
사랑이 나를 울리나 이렇게 끝나 있는데요. 네.
네네.
사랑 다음에 이 제 생각에는 이걸 올리면서 제일 처음에 많이 나왔던 그것처럼 이 이거를 살짝 하고 지나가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사랑이
그 다음에 나를 를자 뒤에 뒤집고
나를
그 다음에 울은 시작할 때 뒤집고 울리나 이렇게 가거든요.
네, 울리나 울리나.
네, 리자에 방꺾는 넣어주면은 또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사실 이제 가시를 먹다가 목에 걸렸다.
네, 네, 그렇습니다.
혼이 많이 나죠. 이거보다 더 지독한 경우가 이제 음, 닭갈비 먹다가 닭, 네, 이 뼈가 목에 걸렸을 때.
아, 걸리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아니 저는 없습니다.
음.
네, 제가 그 닭, 어, 이 뼈가 목에 걸릴 정도로 그렇게 제가 미련하고 우둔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자, 어, 목에 닭뼈가 걸리면 이거 정말 참 빼박이 안 된다는 거.
음. 네. 음. 네.
정말 고통스럽고 오죽했으면 옛날에 사람의 목숨도 이름을, 어, 잃을 수도 있다 이래가지고 예, 어, 닭뼈는 먹지 마라. 마치 어, 닭뼈를 먹은 것 같다 해서 게럭이라는,
아, 그게 그렇게 해서 일어난 거군요.
예, 게럭이라고 하는 말이 이거 먹기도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안 먹자니 또 그렇고, 네, 참 이런 경우를 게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네, 어, 강아지들한테 이렇게 네, 고기 뼈다귀를 주면은 얼마나 좋아해요.
네. 네. 맞아요.
그런데 닭뼈를 줄 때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 그래요. 안 먹나 개들이?
아, 그 딱 먹어요.
먹어요?
네.
그런데 조심해야 된다 그래요.
음.
닭뼈가 워낙이 어, 구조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그 이 그 조직을 보면은 조직 자체가 꼭 이렇게 어, 이 대나무처럼 쭉쭉 이렇게 막 이렇게 날카롭고 쭉쭉 그래요.
네. 네.
네, 사나워요.
음. 네. 조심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들으셨죠?
<laughs> 동백님이 참 정말 아니, 그럼 뼈 없는 닭갈비로 들지 뭐, <laughs> 뭐 뼈를 왜?
저희 네. <laughs> 저희 어머니께서 네, 제가 이제 기력이 없, 없어 보이니까 백숙을 해주시면서 네, 이거 먹고 힘내라 했는데 제가 막 이렇게 천천히 먹었어요.
<laughs> 네. 하하. 어.
그랬더니 너 이 귀한 거를 천천히 먹냐니까 저는 백숙 그 좀 다른 삼겹살, 돼지고기나 요런 걸 더 좋아하는데 백숙 막 그랬더니 네.
네. 음.
어, 어머니께서 요즘 닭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요즘은 이제 우리 이채운 군이 유난히 지금 땀이 많이 난다 이런 얘기인가?
음. 음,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이제 그 그걸 하면서 저도 이제 뼈 바르고 그다음에 좀 옛날에 한 번씩은 뭐 저도 이렇게 닭 먹다가 이렇게 씹었는데 까작하면서 닭 원래 이렇게 푹 삶 곱다 보니까 치킨 같은 건 뼈가 이렇게 안 떨어지는데 이제 닭 백숙은 네 이렇게 막 가루처럼 이렇게 똥가리가 떨어져서 국물에 이렇게 들어있을 경우도 있고 이러니까 네 그게 생각이 났어요.
<laughs> 어. 어. 예. 딱 떨어지죠. 그렇죠. 네네. 음.
네 뼈는 조심해야 된다.
자, 정말 그렇습니다. 네.
네.
아, 동백님께서 네, 모두께 말씀드린 것입니다.
네. 음. 또 저희 어머니께서 또 그 아끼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그 옛날에 수육을 다 하고 이제 맛있게 먹었잖아요.
<laughs> 네네. 네.
그러면 수육 가끔 이렇게 뼈가 있는 그 수육이 있어요.
어.
그럼 뼈를 이제 먹는 좋아하는 사람은 오돌오돌 씹어 먹는데 저는 혹시 이 다칠까 봐 또 빼놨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때는 언제 한 번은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이제 볶음밥 했으니까 먹어라 해서 이제 나 나갔어.
어. 어.
그랬더니 어, 어머니께서 그 오돌뼈들을 잘게 잘게 쪼사가지고 네 흔한 전문언으로 조사가지고 네 그 오돌뼈 볶음밥을 해놓았더라고요.
썰어가지고. <laughs> 어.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음식은 남기지 않고 네 열심히 잘 먹기로 했습니다.
오. 음. 어차피 네.
<laughs> 네, 다시 내 입으로 온다.
그렇지.
음, 네, 음,
물리쳐봤자 안 된다. 음. 자, 저는 이제 지금 이제 돌아가셨습니다만은 어, 송해 선생님하고 항상 가던 집이 있어요.
네,
송해 선생님께서 얼마나 이 치근이 좋으시면은, 네, 어, 이가 좋으시면은, 어, 그 연세에도 왜 이게 그, 그 떡, 그, 그 떡심 그거를 구워서 그렇게 잘 잡수세요.
네. 아 떡심 그, 네 떡심. 어, 그 되게 질겅질겅 계속 씹어도 그 계속 버티는 녀석 아닌가요?
아, 아니 저도 나중에 씹다가 씹다가 나중에 지쳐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사실 모를 때 뱉어내거든요.
그렇죠, 껌처럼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돌뼈 같은 그런 걸 제가 옛날에 많이 먹었어요. 음.
어, 그 안주 오돌뼈는 괜찮던데요. 그래도 좀 얄팍하고.
아, 좋아요. 근데 그게 이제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그걸 오래 씹다 보니까 여기 양쪽 볼에 네, 근육이 발달이 돼가지고, 네, 그래서 치아를 깨뜨리는 거라.
음, 네. 그 근육이 네.
이게 너무 자다가 보니까 네, 조금 이제 음, 잠꼬대도 하고 하다가 뭐 이를 뽀도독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이 강해가지고 그래서 어금니를 상하게 할 염려가 많다고 해서 한 번은 이제 치과에 갔더니 네, 이거 안 되겠다고, 음, 손을 좀 봐야겠다 해서 여기다가 어, 이 근육을 약화시키는 예, 주사를 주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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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도 그래서 아버지께서 너무 잘 고치셨다길래 어머니께서 거기 가가지고 한번 진료를 받아봐라 했더니 아버님보다 턱 근육이 더 세세요.
네네. <laughs>
<laughs> 도대체 뭘 드시고 이가 되게 건강하셔서 거- 견과류 많이 드셨나 봐요. 막 이러는 거예요.
네.
네, 저도 어김없이 네, 약화시키고 왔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음.
자, 아무튼 네. <laughs> 오늘은 가시가 나오는 바람에 계력까지 나오고 <laughs> 자, 아무튼 네, 뭘 음식 드실 때 진짜 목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음. 뼈까지 다 나오고 그러네요. 네. 네. 자, 그러면은요, 저희 이제 전화 연결하기 전에요.
네.